가수 이찬원입니다. 자, 오는 9월 30일 추석 연휴 마지막 날입니다. 바로 오후 6시 30분에 대구 코오롱 야외음악당에서 2023 파워풀 대구 가요제가 개최된다고 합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사실 저는 대구에서 유년 시절, 학창 시절, 대학 시절을 모두 자란 또 대구의 아들로서, 그리고 또 코오롱 야외음악당을 굉장히 자주 방문했던 지역민의 입장으로서 이 무대에 선다는 것이, 그리고 이 무대에서 노래를 한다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리인지 충분히 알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저도 처음으로 코오롱 야외음악당에 서게 되는 이번 무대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저만큼 기대가 되실 것 같은데요. 자, 이번 가요제 듣는 이로 하여금 정말 깊은 감성을 느끼고 그리고 귀호강을 느끼게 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 같고요. 또 무대에 서는 이들로 하여금 또 정말 앞으로 절대 잊을 수 없는 그런 소중한 기억으로, 소중한 추억으로 남을 수 있는 그런 무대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는 9월 30일 오후 6시 30분입니다. 자, 그럼 그날 선선한 가을밤이 들어오는 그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